옥장.
시시미님 본인 아니세요?
배 아파.
시심해?
짭이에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가 방금 찾아봤는데.
Name is 시심이.
시심이.
Yes.
뭐가?
이걸?
왜? 왜?
아, 배 아파.
뭔데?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아,
유튜브 그거 그 시심이?
아, 배 아파.
네.
시심이가 누구?
시심이고 뭐고 배가 아프다고.
찾아보세요 직접.
헐. 잘하는 게 있어요.
시심이. 시메가심했다.
시심이고 뭐고 배가.
모이라. 모이라도 잘함.
심심이 말고.
아, 심심이는 뭐야?
심심이 말고.
아, 배 아파 죽겠네 진짜.
스타트 스타트.
아, 시작했어? 아, 아, 미치겠다.
심심이 말고.
저 왜 방장님이랑만 짝이에요?
역시 모이라.
기억 안 나?
별장 바로 들어오셨네.
이거 둔피 위도 하면 딜 안 나와요?
한 명씩 따주겠지 뭐.
그래, 그럼 되지.
야, 뭐야?
정면 상대 라인하고 디바.
응.
야, 왼쪽 방에 젠야타랑 뒤에 리퍼 2층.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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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에
리퍼 2층. 뒤에 리퍼 2층.
리퍼 한 대, 리퍼 한 대. 아, 필 받았다.
디바 반피.
필.
디바 딸피
디바부터 디바부터.
이거 커 커 커.
메카 짤.
야타 커 야타 커.
메카퍼? 송하나 송하나.
자리야 봐주실래요? 자리야?
송하나 말고 그 자리야 자리야 자기 방법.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
아, 자리야 커.
멜시필, 멜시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방 안에 뭐 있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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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말고 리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피일이에요.
거점 먹어주세요. 나이스 한조 짤.
메카타타 이거 죽여. 궁 모으자.
디바 메카 짤.
아, 배야.
나이스. 송하나 또, 야, 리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망령아.
리퍼 딸피. 나이스.
자기 방벽 자기 방벽. 와, 궁 채워주네.
나이스.
우리 위도 잠깐만.
아, 배 아파.
위도우 컷. 아, 위도우 컷이래. 에이, 한조 컷.
한조 컷.
아, 개 잘한다.
어.
라인궁 88.
방벽이 안 차.
좋아요. 그런 거 빠른 흡수 너무너무 좋습니다.
에너지도 안 차?
그런 거 빨리 빨리
메카 메카.
메르시.
흡수하시는 거 너무 좋고요.
맞는 소리 들렸는데.
아, 배야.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오,
야, 우리
케어 좀.
아,
제가 그 둘 다예요, 둘 다.
디바 위로 올라갔어요.
아, 포기 내가 갈 때도.
오케이 하긴.
아,
야, 둔피 둔피 하긴.
한조 소리, 한조 정면에. 메르시 붙어 있고요.
야, 뒤에 위카 메카 뒤에 뒤에 디바.
예, 뒤에 디바 그대로 있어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디바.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자리야 컷.
아, 아, 없었다.
디바 뻘궁.
어, 뭐야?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나이스. 한조 정면, 한조랑 야타 정면.
화물이 막아줄 줄 알았는데 화물이 앞으로
저희 방벽 깨졌어요.
우리 모이라 없음.
갔어.
메르시 원인.
<laughs> 저거 봐봐, 화물이 앞으로
아, 힐러 없구나.
초월이다.
갔어.
아씨.
<laughs> 송하나가 안 비벼서.
야타 초월 빠지고. 좀 뺄게요, 우리.
아씨.
방벽 유지가 안 돼.
뭐야.
방벽 곧 깨질 거야.
안녕.
아,
안녕. 안녕.
자리야 케어 좀, 자리야 케어 좀.
애들 다 오는 중.
방벽 깨졌어요. 좀 빼자.
아, 이긴공 할게요.
한조, 한조.
잘하다.
방벽 달고 맞지?
윈디다.
없나? 우리 자리야 방벽?
아니에요. 제가 받았는데 빠졌어요, 딴 쪽으로.
바보.
메리시.
윈서 뛴다.
네.
둔피, 둔피.
안녕하세요.
네?
이거 디바 위에 있는, 디바 위에서 프리 딜 넣어요.
왜요, 왜요?
디바 메카짤.
그래서 개피.
아, 맥크리.
저렇게 무빙 치면은 제가 못 살려주죠?
응.
송 하나 좀 봐주세요.
절 믿어야 되는데.
너무 아파. 이거 안 돼, 안 돼.
셋. 딜러 셋.
메르시 없어요.
뭐야? 아무것도.
이거 맞아.
아, 한조한테 잘렸어요, 우리 탱커들.
나다 컷.
공 쓸 때 말하고.
나차란 맥크리 없는데. 아, 우리 많이 없다. 우리가 더 없다.
실금 뺄게.
라인 궁 있어요. 상대 야타 초월 없죠?
아이고,
네.
아, 배 아파.
근데 쳤을
아니야, 있어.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어, 있어?
한조 머리 안 돼. 아이고.
거의 한 80% 넘을걸? 이게
여기 디바, 디바.
저 위에 있죠.
궁 쓸게요.
네.
2층에 젠야타 혼자. 2층에 젠야타 혼자 내려왔다. 야타 필.
컷.
나 힐 좀, 나 힐 좀. 나 제발 힐 좀.
어우, 씨. 윈스턴 뺐다. 윈스턴 있어요.
어디서 개피야, 이거 개피야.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진짜 뒤에 있어요. 점프.
못 올라갔어요, 윈스턴.
어떡하.
나이스. 라인 궁 60이에요.
아, 배 아파.
씨, 아까 너무 아파.
어, 걸렸다. 씨, 죽을 뻔. 힐금을 뺏어볼까요?
디바 조심, 우리 저 둠피스 케어해줘요.
안에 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위에 한조, 위에 한조. 위에 한조 프리 딜이에요.
맥크리, 맥크리. 방 안에 맥크리.
뭐야?
내려왔어, 내려왔어.
안에 뭐가 걸려?
그래, 컷.
나와, 나와.
나이스, 맥크리 컷. 한조 왼쪽
머리.
와, 씨, 우리
위에.
아, 미안.
둔피.
방벽 깨졌어요.
2층에.
똥 하나 컷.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네.
방벽 없어. 빼야 돼.
네.
아, 막았다.
단타 써야 돼, 이러면.
다시 갈게요.
가는 중.
맥 방 안에.
오른쪽에 맥크리 방 안에. 맥크리 오리사. 한조 이거 위에 있는데 프리 딜 넣고 있거든요. 방벽 깨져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방벽 깨져 이거.
힘들긴 한데.
막았다. 방벽. 석양 조심. 정면, 정면 석양이에요. 나이스.
아, 씨, 빨간데.
됐어, 됐어. 좀 밀었어요, 이거 우리.
구슬 어디, heal pack 어디 갔지?
나이스.
됐다. 아, 배야.
와, 모이라 힐금이야?
아, 개빡세다.
빡세다.
심취돼 있어서.
모이라 춤 있어요?
어, 뭐 이런 황금무기다.
<laughs> 야,
<laughs>
야, 저 뭐야?
어?
팔 휘젓는 건데 저거? 우클릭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아니야?
뭐야, 우리 다 황금무기야.
우와, 뭐야?
존나 귀엽.
와, 대박.
우클릭 좌클릭 아니야 저거?
나이스, 나이스. 우리 다 황금무기야.
그래, 자꾸 해봐요. 어, 뭐야, 겁나 무섭다.
존나 귀엽다, 저거.
뭐야, 뭐야?
<laughs>
자리야, 나 황금,
휘적휘적.
너 이거 해야겠다.
아, 황금무기야?
아, 무겁니 맞아요.
아니? 형 아닌데?
응.
그냥 불 타는 게
위도 있어요, 위도 있어요.
위도우.
황금색으로 보여.
아,
위도우 있어요. 뒤에서 막읍시다. 위도우 프리 딜 넣을 거야.
예.
아, 잠깐만, 배야.
겐지 위도.
겐지 튕겨내 빠지고.
겐지 튕기기 빠지고.
오.
야타 정면. 라인 온다. 뭐야 이거?
오, 깜짝이야. 씨, 뭐야.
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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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미.
개피, 개피! 잡아야 돼. 나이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위드 힐 좀.
야, 뒤에 뭐 있어? 겐지.
겐지 머리 한 대. 나이스.
위도우 저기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보이세요? 좀 봐주셔야 돼.
위도 반.
프리 딜 넣고 있어. 왼쪽 위에.
위도 필, 위도 필.
내가 스턴 한번 걸어줄게. 시심이. 나이스. 개피야, 개피. 나이스.
우리 라인 죽었어요. 상대 라인이 돌진만 하는데 이거.
나이스.
개피 컷.
Thank you.
오케이.
이거 안 주고?
컷.
몇 개?
위도우
위도우 어디야?
정면.
에서 프리 딜.
정면, 정면. 2층, 2층.
뒤에서
아,
이지.
아, 배야.
아, 상대 진짜 방금 그,
어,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이지 안 차게 해준.
오바야. 나 부활 없어.
좀 괜히 쳤다.
위도우한테 헤드 따였어. 쭉 뺄게요.
오, 잘 쏘네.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짤.
오,
끔살 당해서 끔살, 끔살.
위도우 올라갔어요.
3초, 2초, 1초.
위도우 우리 쪽 위로 올라갔어.
여기.
이쪽이 어디야?
고마워요.
뒤 위치. 겐지 들어온다.
야, 이거 개피야. 와, 나 생각을 못했어. 어?
야타 짤.
아, 나 왜 이래?
라인, 아 이거 저 위도우 위에 있어요.
안 들어가네?
조심해. 위도우 상대 기지 위에.
공 빼고 제가 위도할게요.
오!
상대 기지 2층. 뺄게요. 쭉 뺄게요.
우리 둔피 거기 케어 안 되는 거 아시죠?
둔피 잘하네.
반복 줄 수 있는데 빠져볼래요?
Heal me, heal me, heal me.
잘하네, 둔피. 센스 좋네. 잘 치고 빠지네.
초월 빠졌어요.
아.
잠시만요.
초월의 겐지야 어쩔 수 없어.
와, 미쳤네, 디바케어.
에? 초대하라고요? 지금? 아니야, 나 지금 경쟁하다가 잠깐 배가 너무
쭉 뺄게요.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나갈게요 저희.
자기야
골목에서 막읍시다.
아파서 잠깐만 스크림 돌리는 거예요.
혼자 왼쪽이야.
다시 경쟁하러 가야 돼요.
응, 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예, 지금 아, 지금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얘네 뭐야? 이걸 여기까지 들어온다고? 미친놈들인가? 나이스 메르. 나이트 메르티.
그렇게 잘해, 잘해.
라인 궁원.
메르티 잘해.
그냥 일단.
위도 대기 중.
위도우 정면.
정면? 오케이, 오케이.
위도 봐.
나 위도 드니까 왜 월에키냐.
위도 월에.
아, 배야.
상대 위도우 왼쪽 위에.
나 프레임 갑자기 떨어지네.
위도 월에 끝.
뭐야, 솔궁 쓰는데? 라인?
겐지 뒤에.
이거 같이 딜 해줘야 돼요.
이거 뭐야?
싫어하냐?
살아, 살아, 살아.
일로와, 일로와, 메르시.
뭐야 이거?
안 돼.
우리 다 죽었네?
나
도망쳐.
그리고
도망쳐.
그냥 윈디 할래?
너랑 1대 뜨고 싶다고.
위도, 위도. 위도 계단에.
위도 개 잘해.
오케이, regroup.
아, 배 아파.
위도우 정면 여기 저희 기지 앞까지 왔어요 거의.
야야, 잘해, 잘해. 내가 건들 사람이 아니야, 지금.
아!
위도를 할 사람이 아니야.
야, 메르시 없는.
여기 기지 와야 돼.
아.
우리 화물 와야 돼. 위도우 잘랐어요. 케어가 안 돼.
이거를 살려.
나 다 출입돼야 되는데.
아, 이거 초월이다.
아, 맥 초월했어.
좀 밟아요. 밟으면서.
뭐야.
못 비벼? 못 비벼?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탱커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안 되겠다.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아, 위도 씨발 계단에 계속.
아, 위도우 안 되면 차라리 딴 거 해주세요.
네네네.
겐지가 나을 것 같아.
안녕.
트레 같은 거?
<laughs>
한 번만 따자, 이 개.
근데 위도 고.
와봐. 한 번만 따자.
아, 안 되겠다. 제가.
그만해서 3일 씁니다.
아, 기다려봐. 나 건들지 마봐.
이따 경쟁전 돌리면 볼 텐데 3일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안 돼, 안 돼. 못 따, 못 따. 야, 야, 겐지, 겐지.
3분 15초.
<laughs> 못 따, 못 따. 일단, 못 따, 못 따. 이거 왜 자리 안 되나?
터지면 안 되는데.
위도 봐.
나이스.
디바 위로 올라갔어요. 디바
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우리 쪽 오른쪽 위에.
빠졌어.
저거 입혔어요.
둠피스트.
개오반데?
안 돼, 나 아무것도.
아, 개오반데 이걸?
피, 피, 피.
위도우 프리 딜, 위도우 프리 딜.
안 죽네.
아, 뒤에.
이거 마무리 안 되는 거 개오바다.
아.
라인.
진짜 개오바다.
와, 이게?
내가 위도 같이 봐.
아, 위도우 진짜.
진짜 싹 다 묶었는데.
너 진짜 잘한다. 내가 건들 수 있는 상대가.
프레님 너무 위도우만 보지 마. 우리 화물 밀리고 있어.
네.
홀 봐야 돼, 화.
아,
야타 옆이, 야타 필. 야타 필.
마무리를 하고 가야 돼.
초월 썼어요.
와.
야타 바로 볼게요.
아씨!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화물 좀 볼게요. 개피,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화물 봐야 돼.
이거 컷.
화물부터.
나이스 트레.
둠피스트 왔어요. 나이스 트레.
나 자살할게.
어.
난 해리장에, 아.
네네네네네. 아, 저 살짝, 살짝.
쭉쭉 빼요.
점멸
너무 무리하지 말자. 우리 너무 무리하지 말자.
좀 채워야 돼.
나 아싸리 숨어서 정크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돼. 그래도 돼.
벤트를 굳이 운동할 필요가.
1미, 1미. 1미, 1미, 1미. 그지?
상대 라인 궁이 있을 건데 이거. 둠피스트 딸피.
헐, 너무 아까운데?
겐지 공 안 쓴다고?
가자, 가자.
라인필.
라인 딸피인데 이거 라인 봐줄 수 있어요?
비트 있어.
아, 내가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이거.
잠깐만 못 찍으면!
뭔데?
펄핑 막. 어, 이거 내가 딜로 하면 안 되겠다.
에이,
너무 딸린다.
스크림방이에요 지금.
뭔데?
용검을 안 쓰시네. 헐, 용검 할래는데.
이걸로 해야지 뭐. 안 되는 거 해봤자. 상대의 둠피스트,
오케이.
디바, 맥크리, 둠피 맥크리, 디바 라인,
눈피 돈다.
그리고 메르시 야타.
아이고, 디바 있으니까 좋긴 하네.
1점.
준피필.
라인 돌진 막았다. 이거 처리, 라인.
준피필.
우리 메르시
BP, 2BP. 여기 맥크리, 여기 맥크리.
힐 받았어.
1미.
이타꺼.
야타 짤.
1미, 1미, 제발 방벽 들어줘.
야, 살린다. 살렸다, 디바.
메르시 없어.
석양 뒤에.
생양초. 아, 이거.
나이스 젠야타.
제발, 제발. 아, 나는
아, 제발 한 번만. 메르시 가는 중, 제발. 나이스!
똥.
상대 초월, 상대 초월.
미쳤다, 야타. 야타 미쳤다.
메르시, 메르시 부조화. 컷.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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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제발, 제발.
미쳤다, 미친놈.
아, 배 아파.
이걸 때리다 봐봐.
채팅창은 보이는데 지금 배가 너무 아픕니다. 잠시만요. 느낌이 와, 슬슬.
게임하지 말라.
<laughs>
게임하지 말라고. 게임 네.
느낌이 와, 느낌이 와.
하고 싶잖아, 그러면. 그렇지 않아?
느낌이 와.
그쵸.
느낌이 온다.
아.
아, 디바 있네.
라인 디바다.
상대 라인이 바뀌는데? 점점? 사람이 아닌데? 다른 사람인데?
아, 씨발.
라인필.
아, 먹자.
왼쪽 방에 맥크리.
그래서 저희 한조 때문에 방벽 유지 안 되거든요?
최대 충전이긴 한데.
그래?
방벽 깨졌어요. 방벽 깨졌어요.
커커커.
맥크리 커, 맥크리. 디바 봐, 디바.
이거 디바 보고
나 제압 안 돼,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아, 나 1배 빠지고.
한조 못 보나?
어, 뭐야! 아, 됐다.
할 거 다 했어요. 끝난 거 같은데?
아, 마지막에 개똥 쌌다.
힐 줘야 돼, 힐 줘야 끝나.
됐다.
GG.
야, 이건 세레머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